허락하신 새 땅에 들어가려면 마음의 준비 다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시험 환난 땅에도 낙심 말고서 맘의 걱정 버리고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앞서가신 예수님 바라보면서 모두 마음을 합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일할 곳이 아직도 많이 있으니 담대하게 나가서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오늘의 하늘 양식은 여호수아 11장 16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가 이같이 그 온 땅 곧 산지와 온 네겝과 고센 온 땅과 평지와 아라바와 이스라엘 산지와 평지를 점령하였으니 곧 세일로 올라가는 할락산에서부터 헤르몬산 아래 레바논 골짜기의 바알갓까지라. 그들의 왕들을 모두 잡아 쳐 죽였으며 여호수아가 그 모든 왕들과 싸운 지가 오랫동안이라. 기브온 주민 히위 족속 외에는 이스라엘 자손과 화친한 성읍이 하나도 없고 이스라엘 자손이 싸워서 다 점령하였으니 그들의 마음이 완악하여 이스라엘을 대적하여 싸우러 온 것은 여호와께서 그리하게 하신 것이라. 그들을 진멸하여 바치게 하여 은혜를 입지 못하게 하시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을 멸하려 하심이었더라. 그때 여호수아가 가서 산지와 헤브론과 드빌과 아납과 유다 온 산지와 이스라엘의 온 산지에서 아낙 사람들을 멸절하고 그가 또 그들의 성읍들을 진멸하여 바쳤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는 아낙 사람들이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고 가사와 가드와 아스돗에만 남았더라. 이와 같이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 온 땅을 점령하여 이스라엘 지파의 구분에 따라 기업으로 주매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아멘. 출애굽 후 가나안을 향해 나아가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아낙 자손은 두려움과 공포의 대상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바란 광야에 이르러 가나안의 정세를 파악하기 위해 정탐꾼 12명을 보냈는데 그중 10명이 아낙 자손에 대해 큰 위협을 느끼고 두려움 속에서 부정적인 보고를 하였습니다. 그들의 두려움은 어느새 이스라엘 백성 모두에게 전염되어 곳곳에서 원망과 탄식, 통곡이 터져나왔습니다. 아낙이란 말은 목, 목걸이, 목이 긴 족속이라는 뜻인데 고대의 유명한 거인족이며 용사요 침략자였던 네피림의 후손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낙자손의 체구가 얼마나 컸는지 정탐꾼들은 자신들의 모습이 한없이 보잘것없이 느껴졌습니다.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라. 아낙자손에 대한 이 두려움과 공포는 이스라엘 백성이 40년 동안 광야에서 방황하다가 꿈꾸던 가나안 땅은 가보지도 못하고 결국 광야에서 죽게 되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흔히 이 시대를 불안의 시대라고 부릅니다. 현대인들은 질병, 사고, 전쟁, 노후, 죽음 등 매사에 불안을 느끼며 사는데 이러한 두려움은 인생을 파국으로 치닫게 만들기도 합니다. 2차 세계대전 당시 전쟁으로 죽은 미국 군인의 수가 약 30만 명인데 이에 비해 사랑하는 가족을 전쟁터에 보낸 후 두려움 때문에 심장병으로 죽은 시민의 수는 100만 명이 넘었다고 합니다. 적의 총에 맞아 죽는 것보다 두려움과 공포 때문에 죽은 사람이 훨씬 많았다는 것입니다. 두려움의 대상, 두려움의 실체보다 두려움의 감정이 문제입니다. 이것을 이겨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통곡하며 원망할 정도로 두려움의 대상이었던 아낙자손은 결국 여호수아의 손에 멸절되었습니다. 제 아무리 거대한 그들이라도 하나님의 사람 앞에선 그저 한낱 범인에 불과했습니다. 바울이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아멘. 여기서 능력은 다이너마이트가 산을 가르고 바위를 쪼개는 것과 같은 폭발적인 힘을 의미합니다. 성령의 능력은 무서워 떨던 겁쟁이 제자들도 용감무쌍한 사람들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두려움 없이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를 보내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만 신뢰하며 두려움 없이 나아갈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임마누엘의 믿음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험한 세상, 갖가지 위협이 존재하는 이 땅에서 모든 염려와 걱정을 내려놓고 두려움 없이 살아가는 믿음의 장부가 되게 하옵소서. 오직 주님만 의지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